어디 가려고 지금?
<laughs> 어디 가는 건 아니지만 그냥 <laughs> 패션 아이템으로다.
아니, 어디 쓸 건데? 뭔 패션이라고.
네, 안녕하세요. 저 제품 구매했는데 제품 하자가 있어가지고요.
두 각도 위주. 둘, 셋, 넷.
아씨, 아씨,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요?
쉬었다, 쉬었다. 두 세트만.
아, 힘들어. 여기 튀어나온 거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엉덩이에 더 집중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두 갈래로 나뉘어지면 어떡해요?
두 갈래가 아니라 세 갈래로 나요. 가운데까지.
를 축하드립니다.
저희도 잘 모르겠습니다.
북입니다.
아, 진짜 아, 나 돌아버리겠네.
안정적인 순.
네, 저희는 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볼까? 저는 회사를 갔다 왔고요. 오늘 택배가 와 있어서 러브레터 논픽션 핸드크림을 샀습니다. 논픽션 거를 향수를 써봤는데 제가 지금 이 인더샤워라는 요 향수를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일단은 지속력도 진짜 괜찮고 향이 정말 좋아가지고 제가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요즘. 그래서 요 똑같은 향으로 핸드크림을 샀습니다. 금방 손을 씻고 왔거든요. 패키지가 너무 감성적이야. 진짜 비슷해. 그냥 똑같네. 똑같아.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 똑같아. 이거랑 이거랑 향이 똑같아요. 구현을 되게 잘했네. 크림인데. 오, 너무, 너무 좋아.
오. 나 이거 못 빼겠어.
그치. 자신 있다며.
무서워.
긴급.
오늘 하루 종일 제일 무서웠어.
아니 이거 저 어차피 너네 집이라고 말 안 할게.
우리 결혼 사진 나오는 거 아니지?
<laughs> 자기야.
온갖 군데 있던 그 사진 언니 저 이미 봤어.
아, 이거 진짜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그 입 다물어.
잠깐만 이거 돌릴게 자기야.
닥쳐. 오빠가 보고 있어서 술이 술 맛이 안 나는 것 같아.
여기도 있는데?
오빠, 눈 감아. 왜 이렇게 조금 따라?
오.
너무 조금 따라하는 거 아니야?
알겠어.
왜 이렇게 조금 달아? 이거 섞어 먹을 거야?
나 무슨 위스키 이런 건 줄 알았어.
조제하는 거 아니야? <laughs> 미안해. 또 뭘 핫한 거 꺼내려고?
계란.
<laughs>
내가 귀여운 거 보여줄까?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자랑할 게 많다고.
안 세아이템 졸라 많나 봐.
뭐야?
야,
귀엽지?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니까?
이거 산 거야?
10cm 내가 그때 얘기했던 거.
있어? 이게 10cm야?
언니 그때 사고 싶다고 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는 그거 다 갖고 있잖아.
내가 살까 말까 고민했던 거. 다 있지.
그러니까 아니 뉴템이 항상
그냥 나 혼자 즐기고 <laughs> 끝나는 거지. 나 솔직히 이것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laughs> 아니, 나 이것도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laughs>
뭐 오늘. 근데 오늘 때문에 내가 산 건 아니야. 내가 보여줄 게 또 하나 있어.
지금 친구 집에서 잠깐 왔는데 친구랑 핸드폰 케이스랑 똑같아가지고 제가 친구 핸드폰을 가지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친구한테 지금 퀵을 쏠 예정이고요. 그 퀵 아저씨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친구 핸드폰 퀵으로 보냈고요. 퀵. <laughs> 저 도벽이 있어요. <laughs> 쓰레기야 나는. 아무튼 가지고 왔고 <laughs> 다행히 친구랑 저랑 그 애플워치 워키토키 기능이 있는데 그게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친구가 저한테 자기 핸드폰 가지고 가냐고 워키토키를 쳐가지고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퀵으로 보내주고 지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이 내려갔어요. 제가 어제 어떤 일 때문에 잠깐 나가느라고 영상 확인을 못하고 그냥 추출하고 업로드 걸어놓고 나갔거든요. 네. 효과음이 사실 다 밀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내가 지금 여기다 말해도 여러분들 모르겠죠? 영상 없어졌어요? 맞아요. 미안해. 오늘 할 거 진짜 많은데 큰일 났다.
이거 빨리 먹고 좀 정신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할 일 너무 많은데 큰일 났네. 역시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엄마한테 일단 욕을 엄청 먹었고 좀 이따가 이제 아빠가 오면은 아빠한테도 욕을 먹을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건 제대로 들어갔다. 센스가 있네. 근데 파워가 약.
날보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가 내빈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뭐라 그래.
왜요? 내 남편인데 얘기할 수 있잖아, 이 정도는.
누가 봐도 정말 행복하구나, 부럽다, 이런 생각.
걱정이다.
영빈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란 말 제일 많이
엄청 많이 해요.
Calm down, man.
응, 킥코트 안에 베이직 치마 그리고 니트. 이거 어떡해.
오케이.
그렇게 안 해도 돼.
할 거예요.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네네네. 아, 네. 너무 옆에서 먹는 거 아닌가요?
진짜 깍 붙어 있을 거야. 단 1cm도 떨어지지 않을 거야.
왜 우리가 오늘 같은 날 나왔을까?
이렇게 하고 먹을까요? 하나. 이거 진짜 삭제해 주셔야 돼요.
아, 안 해. 욕 난다.
어쩜 달걀이 이렇게 맛있어?
이것이 무엇인지 아시옵니까?
안 작다. 엄마 딸을 너무 크게 보지 마라.
맞습니다.
더 먹는다고?
한 병 더 먹어도 돼? <laughs> 이해를 못하는 얼굴이다.
아니.
시킨다.
그걸 시켜라. 시켜라. 누구 시키는 거야?
나 시켜도 돼?
그래, 시켜라. 아, 이제 이게 뭘 시켜?
사장님. 떠주라. 오빠 그릇 갖고. 저 야채 넣고 비빔밥.
아, 그럴래?
회가 많이 나오긴 했거든.
다 넣어버려.
춘당지.
지금 이제 단풍이 딱 드니까 꼭.
네.
올림픽 오면 그거 하잖아. 도망가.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도쿄에도 있었고.
그렇게 이제 우리나라 못 살았어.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에 있는.
조금 좀 다르네. 우리 맨날
맨날 똑같은 거 먹기 좀 그렇잖아.
베스킨라빈스 시켰어.
어, 시켰어? 그거?
응.
빨간색? 그게 뭐야?
일단 헬로윈 어찌고 저찌고.
아, 그래?
오늘 시켰나?
방금 시켰어? 엄마 엄마 먹을 게 없다고.
먹고 가.
냉장고 넣을 데 없다고 그랬잖아.
엄마 꽃빵만 치우면 돼.
호빵 샀어?
민초가 맛있다.
아. 근데 그 엄마 그때 나랑 스타벅스 가서 먹은 민초 그건 맛있었더라.
야, 이 색깔은 좀 굉장히 독특하다.
시원하니.
그죠?
그게 뭐였지?
할로윈.
할로윈.
아, 그게 할로윈이가. 이건 당신 좋아하는 거고, 민초고.
민초.
저게 할로윈이네?
이거 맛있어. 나는 이게 좋아. 아무
할로윈이야, 이게?
누가 치약 맛 난다.
아유, 민초 하나.
<laughs>
입니다. 점심 먹을 건데 식혜 떡볶이? 식혜로 만드는 떡볶이 그거 해 먹으려고 식혜를 좀 사올게요. 잠옷 안 갔죠? 일단 저 갔다 올게요. 식혜. 오뎅 그리고 치즈떡. 구워 먹는 건데 뭐 끓여도 상관없을 듯. 안 흔들고 쌀을 최대한 안 붓게 하도록 물만 넣습니다. 그치? 흔들고. 맛있다.
떡을 넣고 어묵도 넣어줍니다. 아, 너무 많다. 시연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고추장을 이렇게. 전 매운 게 좋기 때문에 고춧가루를 솔솔솔 풉니다. 저는 매운 게 좋기 때문에 사람 치우는 거 하면도 어묵을 좀 조사서 맛이 난다고? 이렇게 하면? 와, 씨, 개달아. 너무 단데? 와, 너무 달아. 와. 와, 씨. 와, 너무 달아. 와우. 야, 이거 너무 달잖아.
Of anything. 저는 무엇이든 두 병 마실 수 있어요. When I drink with my friends, we
음, 술다. 술다. 음. 음. 민트 조금만 남았어. 저희 엄마가 민초파거든요. 음.
아, 그래요? 응. 네, 사장님 뭘 만들어 갔다는 거지?
빠빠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빠빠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장식품이야? 너 말도 안 하고 저러고 진짜 앉아있냐? 빠빠 먹을 거야? 빠빠 먹고 싶어? 아까 그렇게 뛰어다녔잖아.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아, 정말 무슨 3, 3번을 물어봐야지 요놈 새끼는 대답을 하죠. 알겠다 임마. 지금 3일 동안 엄마 아빠가 없거든요. 엄마 아빠 두 분 다 각자의 일을 보시러 가서 3일 동안 맥주와 저만 있을 예정입니다. 매우 익숙한 사이긴 하지만 진짜 오랜만에 둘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자취방 시절에는 맥주가 이렇게 밥을 따로 안 챙겨도 되는 밥을 먹었거든요. 사료만 먹어서. 근데 이 집에 들어와서 입이 고급이 되었어요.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가 그렇게 되었답니다. 왜 이렇게 되었냐? 갑자기 고양이가 싫다던 저희 아빠가 습식 사료를 아이에게 먹이면서 무슨 식사 시간이 생겨버렸다는. 그치? 보셨어요? 떠먹이는 것도 원래 이런 게 없었어요. 저랑 둘이 살 때는 이렇게 상전이 아니었는데 세 숟갈 정도는 초반에 떠 넘겨야 되는 아주 상전이 돼버렸어요. 짜자잔 짜자잔. 이거 입 짧은 햇님 앞접시로 유명한 거를 사봤습니다. 짱크주? 그래서 아까 요거를 이렇게 덮개처럼도 할 수 있고 밑에 이렇게 홀딩도 할 수 있는. 이것도 한 잔, 이게 한 잔용인데 이건 예뻐서 샀어요. <laughs> 항상 긴장하기는 왜 사람을 그래 괴롭히노? <laughs> 루틴이 아니라 아빠만의 루틴이지. 아, 안녕. 방금은 아빠였고요. <clears throat> 33살인 딸내미가 집에 혼자 있는 게 걱정이 되셔서 전화를 했답니다. 시운스 33살인디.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알아서 뭐 하시게요? <laughs>
당신 아, 오늘 겉옷 때문에 겉옷이 좀 있으니까 감안하겠습니다.
그쵸? 아, 오늘 아침에 쟀을 때 아니랬는데.
감안해서. 저녁을 많이 드셨네. 왼발 먼저 펴시고 팔 펴시고.
저녁도 안 먹고 왔는데.
근데 근육이 올랐을 거예요. 안 올랐어요.
근육 안 올랐으면 선생님이 잘못한 거죠. <laughs>
그러면은 오늘부터 이제 지옥.
아, 진짜 미친. 체지방률 보소.
저는 이게
몸무게가 왜 늘었죠, 선생님?
그거는 그걸 저한테 물어보세요.
선생님 탓이죠.
저도
저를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이렇게 하시는데 몸무게 는 게.
일주일에 술을 두 번씩 드시니까. 잠깐만, 근데 근육량이 좀 bulk up 좀 혹시.
저 근육형 돼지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 아니.
막 앞다리 막 볼록하게 되고 종아리 두 쪽으로 나뉘고 막 이러는 거 아니냐고요.
체지방도 조금 늘긴 했네요.
왜 그렇게 된 거죠, 선생님?
체지방 회원님의
왜 다 제 탓으로 돌리세요?
아, 그죠.
선생님도 일부 책임이 있는데.
일부 책임이 그렇죠.
<laughs> 선생님도 일부 책임을 가지시고.
네. 책임을 한 8대 2 정도.
<laughs> 선생님 8인가요?
아니.
<laughs>
엉덩이 뒤로 빼서 살짝 데드처럼 살짝 내려갔다가 아래로 하나. 오케이.
제 방에는 이렇게 술이 있답니다. 나는 오늘 먹고 죽어야겠다. 자, 침대 밑에 꽁꽁 숨겨둔 소주를 마셔보겠습니다. 반건조 오징어.
했으면 뭔가를 했으면 하는 또 시간대가 있으면 우리가 좀 체크를 하는 거니까 아침을 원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와, 너무 맛있다.
오전에 그런 반응이 자주 오거나 이제 그런 감정이 들 때 건들
와, 일단 간장.
화끈하게 하니까. 오빠가 또 이제 뭐
기능적으로 뭐 그러면 뭐 저거를 먹거나 막 노력하는데 그렇지도 않고.
반응이 없는 거야.
그렇지.
반응을 그냥
음.
건강해, 건강해. 한 번에 확 해주는 것 같고 사랑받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가지고.
저는 사실 엄청 고민이었어요. 계속 이 부분에 솔루션도 좀 받아보고.
이만큼 남았을 때
근데 치팅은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영양소가 부족하니까 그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것도 치팅의 한 종류입니다.
소주를 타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부족했던 탄수화물과 지방을 적절하게 섭취를 했어요. 제 몸의 밸런스를 아주 균형 있게 바꿔줬다고 할 수가 있겠죠.
부드러워. 음.
나는 어제 그 인바디 하느라고 점심에 뭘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었거든요. 알았어, 문 열어줄게. 자, 나가라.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오징어 구워서 술을 저렇게 먹었으니 어제 좀 취했어요. 맥주 3개, 소주 2병. 머리 아파. 살짝 머리가 아픈데 이것은 라면을 먹으면 괜찮아질 것 같다. 부양할 가족분 식사하세요. 가까이 오셔서 하세요. 자, 드세요.
Stop eating the honey, man. It's too sweet. It's so good. Look at that. Oh, it's so heavy.
아, 법덕당 하신다 했죠?
아니요, 전 증권가에서 선물 거래 담당하는.
어머, 웬일이야, 웬일. 명절에 진짜 개바쁘시겠다.
여자 2호는 내가.
저 일찍 미팅 있어가지고.
남자 1호는 내일.
아, 잠깐만요. 결혼하셨어요?
남자 1호는 오늘 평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메일만 좀 확인할게요.
아, 예.
아니, 아니, 그냥 코에서 이렇게 나와요.
아니, 코에서 나왔어요.
촛불을 끄는 걸 한번 해봐야 되는데. 야, 이거. 아? 오, 되네? 잘하네.
무슨 사은법?
투유다. 어, 안, 그러면 애들, 그, 아니, 그게 없어. 파슬리 얹은 콘치즈, 닭발, 주먹밥.
잘 지내지? 그럼. 아, 참. 차려준다고 해서 그거 타진 중이야.
아, 이거 밑에 거 좀 떼야겠다.
계약서에 도장만 찍으면 되는데 우리 송이가 좀 더 생각해보자.
그건 없이야. 아우, 이거 못 떼겠다.
다이소에서 산 거야?
걱정해줘서 고맙다.
이거? 이걸 다이소 퀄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거
아니, 네가 하도 다이소 <laughs> 쇼핑을 자주
다들 근데 그렇게 물어보더라.
아니, 우리 송이 데뷔하면
하니까 그런 거 아니니?
아니야, 이건 인쇼에서 샀어.
CF 다 가져와야겠다. 윤 실장.
먹어볼까요? 와, 진짜 잘 따랐다.
아, 정송이 마음이.
아니, 거품 맥주를 집에서 만드셨네?
원장님이 더 이상 협찬 안 된다고 돈 받으라고 하셨거든요.
몽글몽글하니.
죄송해요.
목표야?
응, 응.
맛있다.
말미잘 같은 자식.
응.
재미없어?
응.
햄버거.
기문이가 씻지 말고 얼른 갔다 와. 근데 병원을 자주 가놓고서도 아둔하게 귀를 그렇게 후벼 파나.
아, 이거 진짜 비염 때문에 그렇다고. 귀가 아니라.
네가 그거를 시원하게 했다며.
아유, 그 정도는 팔 수 있지. 사람 살다 보면. 되게 쬐까맣네. 아, 니를 너무 과대평가하지 마라.
어, 난 요즘 되게 양 많이 늘었어. 아, 아. 완전 느끼느끼.
맛있다.
초록을 가까이 하고 싶은 건 사람의 본능.